손목터널증후군이 뭔가요?
음, 손목 터널은 손목뼈가 여덟 개가 만든 손목 아치하고 횡수근 인대가 만든 공간으로 정중신경과 혈관, 그리고 또 이제 손으로 지나가는 힘줄 등 여러 구조물들이 지나가는 길 같은 곳입니다. 이런 구조물들이 지나기 위해서는 공간 확보가 아주 중요한데, 어, 어떤 이유들로 이 공간이 좁아지면서 이제 정중신경을 좀 누르게 되고, 그렇게 되면 정중신경이 지배하는 이제 감각 부위의 소실, 그다음 손저림, 근력 약화, 이제 마비 등으로 이제 손의 기능을 제대로 사용을 못하게 됩니다.
손목터널증후군의 원인은 뭔가요?
원인은 선천적으로 뼈나 이제 인대의 구조적 문제가 아닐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과사용 때문에 생깁니다. 원인은 정확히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은데, 선천적 말고 후천적으로 발생한 이제 손목 터널 증후군은 손목뼈 이제 여덟 개가 만든 이제 아치가 이제 내려앉아요. 이렇게 돼 있던 아치가 내려앉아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손목 터널 공간에 이제, 음, 이제 아치가 무너지면서 좁아지든지 손목뼈들을 지지하는 횡수근 인대가 비정상으로, 아, 비정상적으로 두꺼워지면서 손목 터널을 좁게 만듭니다. 그게 가장 큰 원인이라고 이제 보통 이제 학자들은 보고 있고요. 어, 그럼 왜 이제 아치가 내려앉고 횡수근 인대가 두꺼워지겠습니까? 바로 이제 손목뼈의 안정성이 떨어져서 좀 그래요. 어, 너무 손목을 내 근력보다 좀 많이 썼다거나 내 근육 능력치 이상, 이제 나는 뭐 삼 킬로그램밖에 못 드는데 뭐 맨날 이제 수박 들고 다녀야 된다, 심부름 너무 많이 시켜서 많이 썼다, 이러면 이제 내 능-, 근육 능력보다 많이 썼으면은, 아니면 반복적으로 많이 했으면, 아니면 또 이제 칼질처럼 힘든 건 아닌데, 힘, 한 번에 힘든 건 아닌데 많은 반복을 이제 한 것처럼 그런 동작들은 이런 모든 게 손목뼈 관절의 이제 안정성을 떨어뜨리니까 이제 아치가 이제 이랬던 아치가 무너지고, 이제 무-, 아치가 무너지면 손목뼈 관절들이 불안에 떨고 있으니까 이제 그나마 남아서 이제 안정성을 제공해주는 횡수근인대 부하가 훨씬 많이 걸립니다. 그럼 이제 부하가 많이 걸려서 이제 얘도 지능력보다 일을 많이 하니까 이제 두꺼워져야겠죠. 안 두꺼워지면 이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더 두꺼워지는 겁니다.
손목터널증후군의 증상은 어떻게 되나요?
증상이 이제 손의 감각 소실이나 이제 저림으로 나타났을 때는 첫 번째부터 이제 세 번째 손가락 손바닥 쪽에 이제 요렇게 감각 이상이나 저림이 생기고, 근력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손으로 물건을 잡는 동작이나 이제 엄지를 좀 사용해 하는 이제 뭐 연필 쥐거나 뭐 이렇게 엄지를 휴대폰을 하거나 이런 디테일한 동작에 기능 상실이 생깁니다. 손가락으로 잡은 물건을 좀 이제 잘 떨어뜨리는다고 이제 환자분들이 말하죠. 그러면서 이제 병원에 내원하게 되시죠.
내가 손목 터널 증후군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어, 물론 있습니다. 이제 Phalen test라고 하는 간단한 테스트인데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요렇게 손목을 꺾어서 이렇게 동작을 만들어주면 이 동작은 강제로 손목 터널을 좁게 만들어서 증상을 유발시키는 테스트인데, 이렇게 한 이십, 삼십 초 있어요. 이렇게 테스트를 해서 이제 저림 증상이나 내가 평소에 불편한 증상이 딱 나왔어요. 아까 말했던 마비나 감각소실이나 양성이 나왔다, 즉 이러면 손목 터널 증후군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셔야 됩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일 때는 어떤 치료를 받아야 하나요?
음, 증상이 매우 심하거나 초음파나 뭐 엠알아이 검사를 했는데 횡, 횡수근인대가 뭐 걷잡을 수 없이 없, 어, 아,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두꺼워졌다. 뭐 이때는 수술이나 시술을 해야겠지만, 음, 가벼운 증상 같은 경우에는 도수치료나 운동치료로 충분히 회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가장 먼저 이제 해야 될 거는 손목 이제 안정성 트레이닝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손목뼈 사이에 이제 위치 결함을 좀 잡기 위해서 이제 무너진 아치를, 무너진 아치를 정상적으로 만들어주는 이제 관절 가동술을 시행해 준다면, 어, 큰 증상 없이 많이 호전될 수가 있습니다.